많은 분들이 전자레인지를 고를 때 모든 제품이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동일한 용량이라도 내부의 크기가 다를 수 있어서 높이는 높지만 폭이 좁은 제품은 실용성이 다소 떨어질 수 있어서 잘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출력도 중요한데요. 음식 데우기 또는 즉석 식품 조리면 700W 정도면 충분하지만 고기를 해동하거나 조리 시간이 긴 요리를 할 때에는 1000W 전자레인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가정 환경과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 700W와 1000W 5가지 전자레인지를 선정해 비교해 보았습니다. 제가 선정한 제품들은 가성비까지 고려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후회 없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인 삼성전자 세라믹 23리터 전자레인지 모델명 MS23C3535AW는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판매량이 상당한데요. 쿠팡 상품평만 무려 2,000개가 넘어갑니다. 가격대도 상당히 준수합니다. 10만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하죠. 이 제품은 23리터의 넉넉한 조리 공간을 제공하여 너비가 넓은 편의점 도시락도 잘 돌아가며 700W의 출력으로 일상적인 요리에 적합합니다. 만약 조금 더 빠른 조리를 원하신다면 1000W 모델을 구매하는 게 좋은데요. 하지만 이 모델은 일반적인 700W보다 약 20에서 30% 빠른 조리 속도를 자랑하기 때문에 1000W 모델에 준하는 성능을 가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 제품은 다양한 자동조리 기능을 갖추고 있어 밥, 찌개, 계란찜, 라면 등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안전 잠금 기능도 있어 아이들이 장난치지 못하도록 하며 내부 냄새 제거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단점도 있는데요. 조리가 시작되면 내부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인 삼성전자 23리터 비스포크 스마트쿡 전자레인지 모델명 G23A5378cc는 프리미엄 전자레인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비스포크라는 브랜드명이 붙었기 때문에 이 제품은 고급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격은 10만원대 후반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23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가장 큰 장점으로는 전자레인지를 오븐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오븐 요리도 전자레인지로 무난하게 해결 가능입니다. 전자레인지의 기본 출력은 700W로 일상조리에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 다른 특별한 기능은 그릴 기능이 있는데요. 음식 내부를 촉촉하게 하면서 겉은 바삭하게 조리할 수 있어 기름 없이도 튀김 요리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크나 푸딩과 같은 베이킹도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26가지의 자동조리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남은 조리 시간 확인이나 조작 취소 같은 기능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약간의 단점도 있는데요. 이 제품의 오븐 기능은 간단한 기능만 있을 뿐 전문 오븐처럼 복잡한 요리를 만들기에는 성능이 많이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븐 기능은 보조로만 생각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제품인 LG전자 23리터 전자레인지 모델명 MW23GD는 1000W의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여 빠른 조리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가격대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현재 10만원대 초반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프리미엄과 보급기 사이에 있는 중급기 제품인데요. 그래서 프리미엄 제품은 부담되고 보급형 제품은 아쉽다고 생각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투명한 도어를 통해 조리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고급 모델에서만 볼 수 있는 LCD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내부는 항균 이지클리닝 코팅으로 처리되어 있어 기름과 얼룩이 쉽게 닦이며 세균의 증식도 방지해줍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16가지의 다양한 자동조리 프로그램이 설정되어 있어 찌개부터 영양죽, 심지어는 냉동식품까지 버튼 하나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발효 기능인데요. 요거트나 식혜 같은 발효 음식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스마트 인버터 기술이 탑재되었다는 점인데요. 10만원대 초반으로 인버터 전자레인지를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약간의 단점도 있는데요. 후기에는 소음이 크다는 점과 전원선이 짧다는 점을 단점으로 지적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 제품인 LG전자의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전자레인지는 고성능 고급 전자레인지 그 자체인데요. 이 제품은 프리미엄급 모델입니다. 가격은 10만원대 후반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1000W라는 높은 출력으로 빠른 조리가 가능하며 스마트 인버터 기술을 사용하여 음식을 빠르고 균일하게 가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내부에는 육각 회전링이 설치되어 있어 사용 중에 진동이나 소음이 적고 안정적인 조리가 가능합니다. 강력한 출력 덕분에 음식을 신속하게 해동하거나 데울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하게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외로 향균 이지클린 코팅이 되어 있어서 세균 번식이 잘 되지 않으며 저온이 필요한 요거트와 죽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기능적인 면만 보면 앞전에 소개해드린 LG전자 MW23GD 전자레인지와 큰 차이가 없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소재로 주방의 미관을 해치지 않는다는 점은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인 매직셰프 25리터 전자레인지 모델명 MEMG25EW는 가성비로 구매하기 딱 좋은 제품인데요. 가격은 10만원대 초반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25리터라는 무난한 사이즈의 용량과 출력은 최고 900W까지 조절 가능해서 빠른 조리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가로 34cm, 세로 34.4cm, 높이 22cm의 크기로 사이즈는 비교적 아담하지만 내부 공간은 넓다는 점입니다. 후기를 보면 큰 접시나 사각형 그릇도 잘 들어간다는 후기가 있습니다. 그 외로 6가지 자동조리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전자파를 차단해주는 세라믹 글라스를 탑재했으며 전기를 적게 잡아먹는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호불호 갈리는 디자인인데요. 검은색과 은색의 조합으로 디자인된 이 모델은 다소 투박해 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거나 제품 정보를 더 확인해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설명란 또는 영상 댓글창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